안녕하세요. 재활의학과 전문의 고윤담입니다. 정확한 진단명은 경추성 추간판 탈출증이고요. 추간판이 영어로 디스크이기 때문에 흔히 줄여서 디스크라고들 많이 말합니다. 우리 목에 뼈와 뼈 사이에는 추간판이라고 하는 구조물이 있고요. 그 추간판이 있음으로 해서 우리 목이 원활하게 움직이고 완충작용을 해주는 그런 구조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런 디스크가 지속적으로 안 좋은 자세에서 안 좋은 자극을 받게 되면 점점 퇴행성 변화를 일으키고 약해진 디스크가 뒤로 튀어나와서 신경을 누르게 되면 디스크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크게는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목 근처로 위아래로 뻗치는 연관통과 팔, 손으로 저리는 방사통 두 가지로 보통 들 수 있는데, 연관통의 경우에는 상부 경추의 불안정성이 있을 때는 주로 상부 목, 뒤통수, 정수리, 심한 경우에는 이마까지 뻗치는 통증, 두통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중하부 경추의 퇴행성 변화가 있는 경우에는 하부 목, 어깨 죽지, 뒤쪽 날개뼈와 날개뼈 사이 쪽으로 이제 이어지는 통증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방사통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손이나 팔로 이어지는 신경이 직접 자극을 받았을 때 저리는 증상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이 경우에는 실제 그 증상이 목 디스크로 인한 증상인지 아니면 어깨나 팔, 손에 직접적인 문제가 있어서 통증이 생기는지 두 가지를 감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목 디스크는 수술이 필요할 정도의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통증만 있는 경우에는 약물치료나 물리치료, 주사치료 정도의 비교적 간단한 치료만으로 통증 완화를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만 그러한 보존적인 치료를 오랫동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통증이 지속적으로 계속 심하거나 손이나 팔 쪽에 힘이 떨어지는 근위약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수술적인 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신경 손상이 오랫동안 방치되는 경우에는 영구적인 마비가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전문의와 상의하시는 것이 꼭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의학적인 치료와 함께 평상시의 자세를 많이 신경 쓰시고 교정하시는 게 근본적인 예방과 치료라고 할 수 있는데요. 워낙에 자세 교정하는 것이 중요하긴 하지만 자세 교정을 했을 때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최소 수개월 이상의 시간이 필요하고, 그 사이에 통증이 너무 심하면 이러한 자세 교정을 원활히 하기도 힘들고, 이 통증을 줄이기 위해서 보상적으로 취하는 움츠리는 그런 자세들이 디스크를 악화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우선적으로는 이러한 의학적인 치료를 통해서 통증을 완화시키고 신경염증을 풀어주는 것이 도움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증상이 아주 경미한 경우에는 약물치료와 물리치료만으로도 증상의 호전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본인이 느낄 정도의 증상이 생겼다는 것은 본인도 모르게 어느 정도 병변이 진행이 됐다는 뜻이고요. 이런 경우에는 주사치료를 통해서 염증을 빨리 씻어내고 통증 경감을 빨리 진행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실제로 신경 차단술이라고 해서 신경이 기능하지 못하게 아예 차단을 하거나 일시적으로 통증만 못 느끼게 하는 시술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것보다는 염증이 심한 신경의 근처에 염증을 가라앉히는 약물을 주입을 해서 염증을 줄이는 것이 가장 주 목적이고요. 이러한 염증을 줄이기 위해서 약을 복용하는 그런 방법도 있지만, 이런 경우에는 이 약제가 전신으로 퍼지는 경향이 있고 용량이 늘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것보다는 문제가 되는 신경을 정확히 찾아내서 그 부분만 타겟으로 해서 소량의 약제를 주입함으로써 훨씬 더 큰 효과를 보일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항염증 약제를 같이 쓰면서 근육이완제를 같이 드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왜냐하면 신경염증만 생기는 게 아니라 안 좋은 자세로 인해서 지속적으로 목에 무리가 가다 보면 근육 뭉침으로 인한 통증도 꽤나 심할 수가 있겠습니다. 약물치료와 물리치료, 그리고 자세교정을 위한 도수치료도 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 부분이 제가 가장 하고 싶었던 부분이고요.
사실 잔소리를 하기 시작하면은 많이 길어질 것 같아서 조금 줄여서 말을 해보겠는데, 보통 일자목, 거북목, C자목 이렇게 목의 이런 각도나 목의 모양이 문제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것도 맞지만 더 중요한 것은 목이 앞으로 나가 있는지 또는 뒤로 정렬이 잘 되어 있는지, 이게 가장 중요하고요. 이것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귀와 어깨선이 일자로 맞는지 좋은 자세고요. 목이 앞으로 나가 있는 이 자세가 좋지 않은 자세라고 할 수 있는데요. 팔로 예를 들면 쟁반을 팔로 들었을 때 이렇게 가까이 들면 팔이 훨씬 편하지만 멀리 이렇게 팔을 뻗어서 멀리 들면 조금만 들어도 팔에 무리가 많이 갑니다. 이런 것처럼 목이 앞으로 나가 있으면 머리 무게를 목이 받칠 때 부담이 많이 오게 되고, 그러면 가장 약한 디스크부터 퇴행성 변화가 생기고 디스크가 완충작용을 못 해주기 때문에 뼈나 관절 쪽에 무리가 와서 척추 협착증까지 올 수가 있습니다. 좋은 자세가 중요한데요. 제가 이렇게 해서 귀와 어깨를 맞춰야 된다라고 진료실에서 보통 말씀을 드리면 대부분 분들은 목의 문제인 줄 알고 턱을 과하게 당기거나 고개를 젖혀서 손을 맞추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그것보다는 문제는 목이 아니라 굽은 등뼈입니다. 등뼈가 굽어서 목이 앞으로 나가는 거기 때문에 이 굽은 등뼈만 쭉 펴도 목을 움직이지 않아도 저절로 귀와 어깨선이 맞고 자연스럽게 C자목이 됩니다. 이 좋은 자세를 항상 유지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되고요. 이 자세를 취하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제가 팁을 드리면 이 안 좋은 자세에서 허리를 펴면서 가슴을 위로 쪼갠다, 이런 느낌으로 피셔도 되고, 또는 누군가가 위에서 나를 잡아당긴다라는 느낌으로 쭉 펴셔도 되고, 마지막으로는 이 등뼈를 누가 뒤에서 누른다라는 느낌으로 쭉 펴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항상 이 자세를 유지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우리 몸은 항상 점점 회복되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루 중에 우리 몸이 회복되는 양이 우리 목에 가해지는 부담보다 조금이라도 많으면 점점 좋아지는 추세로 가게 되는데, 예를 들어 업무를 볼 때 항상 구부정하고 책을 볼 때 항상 구부정하다가 가끔 허리 펴고 가슴 펴고 스트레칭 5분 정도 하고 하는 이 정도만으로는 우리 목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일 수가 없습니다. 흔히 알려진 스트레칭이나 운동 좋지만 한계가 있는 것이고요. 그보다는 항상 좋은 자세를 유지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업무를 보실 때도 이거보다는 이렇게 공부하실 때도 이게 아니고 이렇게, 스마트폰도 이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이게 처음엔 부자연스러울 수 있지만 몸은 힘들지만 목이 쉬고 있는 이 자세를 오래 할수록 점점 좋아지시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의견이 분분합니다. C자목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과하게 높은 베개보다는 적절한 베개를 목에 받치거나 경추용 베개를 받치는 게 C자목을 자는 동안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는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목이 서 있을 때나 앉아 있을 때 머리 무게를 받치는 게 부담이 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서 있거나 앉아 있을 때 좋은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지, 누워 있을 때 굳이 억지로 C자로 꼭 꺾어서 주무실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너무 과하게 높은 베개를 베거나 목에 주무시는 동안에도 부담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건 좀 피하시는 게 좋고요. 적당한 높이의 베개를 베셔서 목이 아주 살짝, 아주 살짝 C자형을 그리게 하시는 것이 가장 좋고, 경추형 베개를 쓰셨는데 크게 불편함이 없으시면 잘 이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 잔소리를 길게 많이 드렸는데요. 좋은 자세가 어떤 건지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좋은 자세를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의지가 아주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쉬운 방법은 많습니다. 목을 C자로 만들어주는 보조기 또는 주무시는 동안 쓰는 경추 베개, 이렇게 목을 억지로 C자로 만들어주는 쉬운 방법들도 많고요. 우리 목을 보호하고 더 회복하기 위해서는 힘들지만 자꾸 신경을 쓰셔서 쉬다가도 자꾸 힘든 자세를 취하려고 노력하시는 것이 가장 근본적이면서도 좋은 예방법, 치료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